19금 타로 카드, 데카메론, 카마수트라, 마나라, 카사노바. 그림만 보면 누구든 80%는 해석할 수 있는 교육자료는 차고 넘치잖아요. 차고 넘치는 그 안에서도 Old English로 19금 타로를 리딩한 곳은 아무데도 없고요. 또 자료조차도 없어요. 독보적인 것을 의심하지 말아 달라고요. 누군가가 Old English로 19금 타로 리딩을 했다면 어때요? 이렇게 말을 하면 공통적인 걸 또 찾으셔야 돼. 악마도 나왔고 애기도 나왔고 의심도 나왔고 탑도 나왔네요. 그리고 전차가 나왔어요. 여기 번개 분명히 앞전에서 우리가 배웠어요. 한데요. 근데 이게 뭐야? 자기 본능대로 한대. 자기 감정대로 한대. 어떻게? 애처럼. 이건 뭘까요? 이건 뭐야? 이건 아까 전파 재주도 있고, 니네는 뭔가 그런 쪽으로 타고나서 뭔가 어떻게 보면 선수끼리의 만남이죠. 선수끼리의 만남에서 여태까지 만족이 안 되고 빡세게 못했던 여러 가지를 다 구사할 수 있는 니네는 능력자야. 선수끼리의 만남이야. 니네는 속궁합 굉장히 잘 맞아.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어요. 뭔가 의심하면서 뭔가 이렇게 잔소리가 많다는 거죠. 한 명은 잔소리 한다고 하는 거예요. 잔소리적인 부분이 조금 있는 거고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신소리 왜 안 내? 왜 작아? 뭐 이러면서 뭐 이제 좀 어떻게 보면 이제 그런 부분들이 한 명한테는 좀 휘둘리는 걸로 와서 스트레스가 될 수 있고, 좀 하기 싫고, 뭔가 지금 사귀니까 하긴 해야 되는데 뭔가 이제 뭐 원하는 쪽은 조금 외로움을 느낄 정도 얘 나 좋아하는 거 맞아? 뭐 이런 거고.
마음이 일절 없고 일도 그쪽으로 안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 한쪽은 가려고 막 꼬시는데 한쪽은 굉장히 불편해하고 뭐 이럴까 저럴까 뭔가 갈등하고 거기까지는 움직이지 않고 그냥 가자고 꼬신 쪽이 마음만 상하는 거죠. 그러면서 관계가 뭔가 상처 주고 나는 나 너 거기까지 생각 안 했는데 뭐 굉장히. 그럼 그날의 이제 흐름을 한번 조금 읽어보면 썸 관계운으로 읽어야 되니까 뭘까요? 아무 관계 아니잖아요. 잔 관계가 아니야. 아니면 사귀려고 이제 막 폼 잡는 관계들이 이런 걸 물어볼 수도 있고 그냥 만나기로 약속한 관계들이 물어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만나면 어때요? 연인처럼 막 잘 놀아. 잘 놀고 한 명이 이제 잠자리에 꽂혀서 한번 얘기를 해봐. 얘기를 해보고 또 어때? 근데 누군가가 집에서 소식이 와, 연락이 와서 뭔가 나 다른 일 생겼어. 그러고 그 분위기에서 잠자리까지 가지는 못하고 파한다. 왜? 그날 만나면 잠자리까지 그냥 가고 싶은가 봐. 그날 잠자리까지 간다고 나와요. 둘이 막 뭔가 그런 쪽으로 얘기를 해. 얘기를 하고 한쪽이 막 꼬셔. 한쪽이 꼬시고, 나 과거에 뭔가 다른 이성들하고는 잘 안 됐는데, 과거에 이성들하고는 이제 뭔가 내가 무너졌다. 뭐 이런 거잖아요. 뭔가 안 됐는데 너랑은 될 것 같아. 이러고 또 한쪽은 나 과거에는 다른 남자들한테는 절대 안 그랬는데 왜?